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청하면 용두리에 있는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하고자 용두리에 나왔습니다. 월포 해수욕장과 가깝고 월포역하고도 가까운 거리에 있는 용두리의 전원주택 부지입니다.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구거와 포장된 도로에 접한 청하면 용두리의 주말농장 및 전원주택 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면적이 천사백칠십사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이라 주말농장과 전원주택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면적입니다.
현장 안내하겠습니다. 저 앞쪽에 보이는 도로가 왕복 이 차선입니다. 주변에 소나무는 많습니다. 이 도로도 차가 충분히 다닐 수 있습니다.
지적도상 도로에 표시되어 있습니다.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앞쪽에는 논입니다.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여러가지 나무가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땅 앞에는 주택이 있습니다. 모과나무도 있네요.
제초 작업을 조금 하시고 가지치기를 조금 하시면 아주 멋진 주말 농장이 될 것 같습니다.
밭은 관리가 안 된 것 같습니다. 마을과 가까워서 전원주택 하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로니아 나무가 아주 많이 심겨져 있습니다.
모과나무도 보입니다.
현재는 이 밭이 관리가 안 된 상태이지만 구입하셔서 관리를 잘 하시면 주말 농장으로 활용하시고 일부는 전원주택으로 지으실 경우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바다와도 가까웠고 월포역도 가까우며 고속도로와도 가까운 위치입니다. 그리고 또한 칠 번 국도와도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이 있어서 수도와 전기 인입이 아주 쉽습니다. 도로에도 아주 잘 접해져 있고 이 차선에서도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방향은 바다를 볼 수 있는 방향이나 현재 이 층 정도 집을 높이면 바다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방향이 바다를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들어오는 진입로입니다.
오늘 매매할 땅이고 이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하수구 있습니다. 여기 건너편에는 논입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이 땅입니다. 도로와 오늘 매매할 땅입니다. 오늘 매매할 땅에 여러가지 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무화과나무도 있습니다. 통나무도 있습니다. 아로니아도 있습니다. 밭 앞에 전원주택이 있어 전기나 수도 연결이 아주 쉽습니다. 밭에서는 현재 바다가 보이지 않으나 이 층 주택이나 아니면 일 층 옥상에서는 충분히 바다를 볼 수 있는 위치입니다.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청하사거리입니다. 이 방향은 영덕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포항 가는 방향입니다. 이 방향은 월포 용두리 가는 방향입니다. 여기가 월포 해수욕장입니다. 이 방향은 죽장 상옥 가는 방향이고 이 방향은 신광 가는 방향입니다. 여기가 청하 면소재지입니다. 여기가 월포역이 있습니다.
포항에서 영덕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이렇게 지나갑니다. 위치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여기가 용두리입니다. 바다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위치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져 있는 모습입니다. 주변에 소나무도 많이 있습니다. 바다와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으며 위치는 이 부분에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상세 페이지입니다. 주말 농장 및 전원주택 부지 매매. 주소 경북 포항시 북구 청하면 용두리에 있습니다. 지목은 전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면적은 천사백칠십사 제곱미터 사백사십육 평. 도로는 포장된 도로에 접해져 있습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 평당 금액은 육십만 원, 전체 금액은 이억 육천칠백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을 좀 더 알고 싶으신 분은 제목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목을 클릭해 주시면 다음과 같이 변합니다. 변하면 블로그 주소가 나옵니다. 블로그 주소를 클릭해 주시면 블로그로 연결되면 블로그에 오시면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